며느리야, 이것 좀 봐. 또 돈 펑펑 써댔네. 아이고.
어머니 오셨네요. 미리 말씀 좀 해주시지.
뭐야, 내가 와서 기분 나빠?
어머니, 그런 뜻이 아니에요. 이제 계약 시즌이라 아이 용품 좀 사둔 건데 좀 과했나 봐요.
여보, 어머니가 시골집 팔아서 동생한테 전세금 보태주셨대. 그래서 이제 우리 집에 계실 거야.
대부분의 며느리들에게는 청천벽력과 같은 소리다.
이렇게 큰 일을 왜 미리 상의 안 하세요?
뭘 상의해? 내 아들 집인데 너한테 허락받고 살아야 해?
어머니, 허락받으라는 게 아니라 미리 상의 정도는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.
됐어. 우리 엄마가 우리 집에 사는데 뭐가 잘못된 거야? 우리는 작은 방 쓰자.
눈치 없이 엄마 편만 드는 마마보이 남편. 며느리는 이제 작은 방으로 쫓겨나는 신세다.
역시 내 아들이 효자야. 침실 이불 새 걸로 갈아놔라. 낡은 건 싫거든.
네, 어머니.
아무리 좋은 사이도 불편한 게 고부 사이다. 며느리에겐 최악의 상황인 거다.
아, 여보 왔구나.
아들아, 많이 먹어. 이거 다 네가 좋아하는 거야. 새우도 먹고.
고맙습니다, 어머니.
제가 일이 많아서 좀 늦었어요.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될 것을.
내 아들이 가장인데 뭘 기다려? 찬밥 나눠 먹는 걸로 족하지. 계속 먹어. 아들아.
주방에서부터 고부간의 갈등이 시작된다. 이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.
며느리야, 이제 이 집은 내가 살림 맡을 거야. 그러니까 카드는 내가 보관하마.
어머니, 제 카드를 왜 가지고 계세요? 제 물건 뒤지신 거예요?
뭐가 뒤지기야? 내가 돈 관리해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?
아니에요.
뭐 하는 거야?
여보세요, 경찰이죠?
야, 이 배은망덕한 것이 나를 신고하겠다고?
남의 집에서 함부로 물건 뒤지는 사람이 어딨어요?
아들아, 이제야 왔구나. 이 몰상식한 며느리 하는 짓 좀 봐라.
여보, 그럼 안 되지. 어머니께 불효하면 어떡해? 카드 드려.
왜요? 왜 드려야 해요?
효도가 당연한 거 아니야?
효도해야죠. 근데 양심이 있으세요? 저희 결혼부터 임신, 출산, 산후조리까지 어머니가 도와주신 게 뭐가 있어요?
드디어 며느리의 그동안 쌓인 분노가 폭발하는 순간이다.
제가 너무 바쁘니까 아이 좀 며칠만 봐달라고 했는데 둘째 집에만 계시면서 절대 안 오시고 그러면서 이제 집 팔아서 막내한테 1억 다 줘버리고 저희한테 와서 효도하라고 노후 책임지라고 이게 말이 돼요?
이 효도도 모르는 배은망덕한 것 어디서 며느리가 이래?
여보, 그래도 내 어머니야.
저는 당신 아내예요. 왜 제 편은 안 들어주세요?
내 아들이 이런 몰상식한 년을 데려오다니.
결혼하고 지금까지 당신이 뭘 했어요? 하루라도 일해본 적 있어요? 진짜 잘 됐어요. 안 그래도 저 이혼하려고 했어요. 집이고 재산이고 당신은 한 푼도 못 가져가. 계속 참았더니 아무렇지도 않은 줄 알아. 더 이상은 못 참아.
시월드에서 벌어지는 전쟁, 여러분은 누구 편이세요? 댓글로 알려주시고 재밌는 영상을 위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